경부고속도로를 만들던 어느 날 정주영이 대통령 앞에서 그대로 잠들어 버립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경부고속도로 공사 현장을 진두지휘하던 정주영 사장은 며칠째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공사판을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청와대로 급히 불려가 박정희 대통령에게 공사 상황을 보고하게 됩니다. 정주영은 작업복 위에 양복 상의만 걸치고 도면을 펴놓고 설명을 시작합니다. 그런데 설명을 하던 중 며칠째 쌓인 피로에 그만 대통령 앞에서 꾸벅 잠이 들고 맙니다. 순간 회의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깜짝 놀랐게서 "각하, 죄송합니다" 라고 하는 정주영에게 박 대통령은 이렇게 말합니다. "아니요, 정 사장, 내가 미안하오. 그렇게 고단한데 좀 더 자다 깨었으면 좋았을 것을." 실적만 닥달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밤새 현장에서 뛰던 사람에게 내가 미안하다고 말할 줄 알았던 시절. 이제 한국 보수 정치에 필요한 건 이런 현장과 사람을 아는 리더십이 아닐까요?